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팜스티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가 제가 6,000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6,000명, 그러니까 구독자 5,000명 이상은 월 수익이, 광고 수익이 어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제가 광고 창출한 지 딱 보니까 딱 1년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1년 동안 총 수입은 얼마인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구독자가 1000명일 때랑 지금 현재 구독자가 6000명이잖아요. 이제 구독자 1000명하고 누적 시청 시간이 4000시간 이상이어야 수익이 창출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유튜브 수익이 창출되고 나서부터 현재까지 1년 정도가 시간이 걸렸는데, 1년 동안 수익 창출된 금액의 총합은 1000달러입니다. 1000달러. 지금 환율로 계산하면 한 120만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구독자 1000명일 때는 한 달에 70불, 그리고 그 이후에 많이 들어올 때 뭐 150불, 160불 이렇게 들어오다가 요즘에는 뭐 80불, 90불 이렇게씩밖에 안 들어옵니다. 구독자가 많다고 해서 수익이 더 많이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수익이 많이 나오는 그 달에는 확실히 좀 조회수가 많은 그런 영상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그 조회수가 계속 누적누적 되다 보니까 어느 수익이 계속 오르다가 또 그 이후에 올린 영상들은 약간 좀 재미가 없다거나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서 수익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시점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자세하게 이 채널에 이제 분석, 유튜브 스튜디오 이제 분석 화면에 가면은 자세하게 나오는데 그걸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팜스티비 제 채널이고요. 구독자는 오늘 날짜 6월 1일자로 6150명 정도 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를 가서 정확한 구독자 수는 여기 나오는 것처럼 6159분이 되고, 그 다음에 거의 한 달 동안 450분이 증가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간단하게 요약이 나옵니다. 조회수는 제가 거의 한 달에 6만이 조금 안 되네요. 그리고 시청 시간은 시간으로 따지면 4000시간, 그리고 수익은 84불. 뭐 환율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얼마나 되는지. 자, 84달러.
자, 84달러 하면은 100이 아니라 10만 3천원 정도 됩니다. 뭐 이게 구글 아시아 지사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사에서 제가 알기로는 100만원 정도가 넘으면, 그러니까 1000불 정도가 넘으면 1000불 정도가, 그러니까 네, 넘으면 1000불이 아니죠, 100불. 네, 100불 정도가 넘으면 이제 자동으로 이제 제 연계 계좌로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어쨌든 한 달에 한 10만원 정도 그렇게 돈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분석 화면에 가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조회수 57,000, 그리고 시청 단위 약 4,000시간, 구독자 증가 한 달에 450명, 그리고 추정 수익은 이렇게 됩니다. 수익 화면에 가서 보시면 보통 평균 하루에 3불, 3.6, 2.7, 2.6, 3, 3, 3, 3 정도씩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많은 날은 4불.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축적이 돼서 이제 월별 추정 수익을 보면은 5월 달은 92불, 4월 77, 3월 77, 2월 52. 이때 영상을 많이 안 올렸나 봐요. 1월 달 73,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이 많이 나오는 동영상도 볼 수 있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수익 창출을 시작하고 딱 1년이 되었습니다. 모든 추정 수익을 더하면 1000불 정도가 됩니다. 120만원 정도 되겠네요. 그렇게 되고 가장 많이 들어온 달은 10월 달과 11월 달인데 160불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비슷해요. 오히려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한 지 바로 됐을 때 117불이었는데 이때가 오히려 수익이 세 번째로 많습니다. 1년 중에 세 번째로 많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비슷합니다. 이게 구독자 수가 많다고 해서 수익은 또 많이 나오는 게 아니나 봅니다. 수익 창출 재생 이걸 보면 이제 어쨌든 재생수가 좀 <laughs> 많아야 되나 봐요. 그럼 그렇기 위해서는 또 많은 구독자분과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유튜브에서 많이 이제 다뤄지는 그런, 그리고 인기가 많은, 사람들이 많이 보는 컨텐츠가 있죠. 저도 이제 수익 상위 동영상에 보면은 대부분 다 돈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제품 리뷰도 있겠지만 뭐 수익 공개합니다. 수익은 얼마일까? 태양광, 뭐 사용후기 전기세 공개, 뭐 연수입 3천만원, 뭐 이런 식으로 수익에 관련된 그 동영상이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구독자 6,159명 <laughs> 유튜브 채널 팜스티비의 1년 동안 전체 수익과 그 다음에 구독자가 6,000명 정도 되는 채널은 월간 그 광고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또 반대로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수익이 나오는구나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유튜브를 이제 직접 이제 활동하는 크리에이터 분들은 이제 구독자가 1000분이 아직 안 되신 분들도 많은데 그분들은 이제 광고를 창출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이제 구독자 1000명과 뭐 10,000명, 10만 명이 됐을 때 유입을 알고리즘을 통해서 유입을 굉장히 많이 시켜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영상 활동 꾸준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열심히 해서 올해 목표가 구독자 10,000명이기 때문에 10,000명을 향해서 열심히 영상 올리고 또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